블루점프 합격하는 법. 1번. 지원자가 많이 없을 것. 그러니까 5명 중에 3명을 뽑을 것. 자, 그리고 2번. 한 번 안 한다고 했다가 다시 한다고 할 것.
상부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이러면 애가 다름.
이 새끼 순 사기꾼 같네요. 제 이름 내려주세요.
<laughs> 번복쇼 할 것. 아니, 제가 진짜 실제로 이렇게 해서 붙었어요.
제갈핑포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대월양이 이름을 틀릴 것.
그리고 3번. 그 디스코드 메일을 오타를 내서 보내서 대월양한테 다시 보내라고 한 소리 들을 것. 이러면 이름이 기억에 남음. 네. 각인시키는 거야, 나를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4번. 이게 진짜 중요. 이게 진짜 진짜 중요. 오디션 리허설에서 VR챗 맵이거든요. 맵에서 들어가지 말라는 곳에 굳이 들어가서 렉 걸려서 제접하면서 한 소리 들을 것. 이거 진짜 중요.
어제 본 시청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폐급 수집욕 자극하는 거야?
이게 진짜 존나 포인트예요. 예. 진짜 무조건 포인트예요. 진짜 진짜. <laughs> 이거 인연 이거 모국어보다 더 한 소리 플러스 한숨까지. 그리고 5번. 이것도 진짜 중요해요. 귀여운 애가 재채기 할 때 재채기를 다 같이 있을 때 재채기를 귀엽게 할 수 있거든요.
투독한 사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앙큐 앙큐 이렇게 귀엽게 하거든요. 그걸 견제하면서 아바바바 앙큐를 날릴 것. 그럼 여미새 대월양 좋아 죽음.
키키키키윽.
말은 너 탈락이라고 하지만 절대 기죽지 말 것.
딸기 밑줄 바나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언년이 영 튀어네.
이거 진짜임. 절대 기죽지 마세요. 저도 이제 당시에 이제 구구가 재채기를 아치우 이렇게 좀 귀엽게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월양님이 그걸 듣고 방금 재채기 누굽니까? 플러스 5점 이 지랄 하는 거야, 여미새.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그걸 듣고 견제가 돼가지고 아바바 아바바바바 앙큐 이 지랄 <laughs> 하니까 이게 비방이었어. 그러니까 방금 재채기 누구예요? 그래서 제갈금자입니다. 그러니까 너 탈락. 그래서 예? 기죽지 말 것. <laughs> 기죽지 마세요. 예, 기죽지 마세요. 진짜 중요해요. 이거 진짜 진짜 제일 중요. 아, 그리고 6번. 아. 제가 알기로 이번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나 때는 1차, 2차 그게 3차인가? 아. 아무튼 노래를 불렀거든요.
제갈핑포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VR챗 대기실에서 마이크 안된다고 야랄쇼 하다가 스태프랑 대월양 둘 다 소환하기.
네. 노래를 불렀는데 여기서 진짜 중요. 픽사리를 낼 것. 그리고 존나 짜치는 AR을 넣어서 더블링처럼 들리게 해가지고 더 <laughs>
어제 본 시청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병신같이 부를 것.
강사님 도움되는 말이 기죽지 말 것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.
항상 블루점프의 정체성이 짜침에 있다는 것을 명심할 것. 이제 이거를 너무 완벽하지 말 것. 이러면은 대월양이 견제할 수 있어요. 너무 완벽하면 대월양이 <laughs> 견제할 수 있음. 이거 레알임. 이거 리얼임. 사장이 견제함. 미추 보냄. 너무 완벽하면 미추 보내요.
얘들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팩트는 금자가 들어갈 때는 지방대였지만 지금 후배들은 인서울 경쟁률이다.
<laughs> 아니 이게 진짜로, 아니 진짜 궁금한 건데 그건 이득 아님? 야이 씨발아. <laughs> <laughs> 너무 완벽하면 미추 보내요. 아, 그리고 7번. 근데 이건 진짜 족보인데 일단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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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그러들지 마. 무조건 씩씩해야 돼. <clears throat> 절대 절대 쭈그러들어가지고 긴장해가지고, 아니 긴장은 할 수 있어.
띵끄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근데 쭈그러들지 마.
이대로 해서 들어가면 그냥 금자 구구 못 나올 때 아바타 대신 입혀도 되겠다.
<laughs> 아니 절대 쭈그러들지 마세요. 이게 만약에 이제 본인 캐릭터가 개찐따야. 그렇다고 해서 목소리 다 기어 들어가면서 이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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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세요. 구구도 폐급이지만 오디션 때는 존나 씩씩했습니다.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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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그러들지 마. 할 말 다 하고, 그 다음에 8번. 진짜 존나게 귀여운 거 아니면 귀여움을 어필하지 말 것. 왜냐면 귀여운 여자라면 몇 퍼센트 정도는 어느 정도 다 귀엽다. 심지어 옆집 박복자 할머니도 귀여운 부분이 있음. 귀여운 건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필해봤자 딱히 감흥이 안 듬. <laughs> 자기만 할 수 있는 걸 특별히 어필할 것. 또 이제 또 그 뭐랄까 만약에 이제 노래를 잘하면 진짜 뭐 자기가 노래로 블루점프에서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중요함. 근데 이거 불리한 점. 사실 노래 잘하는 건 블루점프에서 무기가 아님. <laughs> 이런 미추 보냄. <laughs> <laughs> 아니 그니까 뭐 노래 픽이 필요할 순 있지. 근데 노래 그냥 노래 딱 하나 때문에 뽑진 않을 것 같다. 이거죠. 네. 그니까 블루점 <clears throat> 자기가 그러니까 9번 자기가 블루점프에서 뭘 하고 싶은지가 명확해야 함. 뭐 블루점프는 사실 모캡이 강점이라서 이걸로 뭘 하고 싶고 <clears throat> 이걸로 어떤 거 해보고 싶고 이런 게 명확해야 함. 아니면 이게 없다? 본인도 후회할 수 있어. 본인 있어도 약간 <laughs> 아닙니다.
핑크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앞에 5번까지 듣고 강의실 퇴장한 지원자는 지금 억울함 뒤에 가서 진짜 족보 나옴.
<coughs> 이게 진짜 그 기업세라는 게 그 장단점이 확실해. 장점. 기업에서 나를 케어해줌. 그리고 이제 특히 또 블루점프의 기술력. 그 다음에 블루점프의 기술력. 뭐 이런 것도 있고. 이제 최근에 뭐 저 나락 갔을 때 뭐 기업에서 케어해줌. 뭐 글도 써주고. 그러니까 뭐 사과문은 제가 썼지만 뭐 만약에 이제 뭐 월량님이 뭐 기업 차원에서 뭐 이런 벌 줬습니다. 이런 것도 다 케어 아니야, 솔직히 말하면. 뭐 피드백도 해주고. 그리고 뭐 이제 기업에서 케어해주고. 그 다음에 이뿐만 아니라 멘탈 케어도 해줌. 물론 안 가면 제일 좋아요. 뭐 이런 등등의 부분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만약에 뭐 댓글 같은 거, 뭐 유튜브 악플 같은 거, 뭐 이런 것도 뭐 다 자료 정리해주고 뭐 이런 것도 뭐 쪽지 관리도 해주고 광고도 물어줘. 광고도 물어주고 뭐 이런 게 사실 제가 뭐 혼자 방송한다고 광고가 펑펑 들어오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 정도의 사람이 아닌데. 갈비탕 왔다.
홍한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오늘 갈비탕 광고임?
케어도 해주고 또 막 그 이제 좀 유명한 작가님들한테 연락할 때 기업 차원에서 연락하면은 좀 더 쉽게 연락을 받아주는 그런 것도 있어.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유명한 버튜버가 아니더라도 기업에서 연락하는 것도 다르거든. 한강 작가님은 제가 근데 연락해서 뭘 뭐 빨간 안경 같이 하자고 그러나요? 제가 뭐 한강 작가님은 제가 연락을 아, 우정잉님 합방? 우정잉님은 연락이 먼저 온 거고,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아바타 만들고 뭐
제갈핑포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또 그
한강 작가님 모캡 초대석하면 지은 웃기긴 하겠네.
뭐냐 뭐 이제 뭐 신의상 만들고 일러스트 그리고 막 굿즈 일러스트를 그리는데 이 작가님이 그림을 너무 잘 그려. 근데 너무 유명해서 내가 연락하면 안 받아줄 것 같아. 그럴 때 회사에서 연락하면 받아주고 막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제 마마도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, 진짜로. 근데 그 제 마마도 엄청 유명한 사람인데 솔직히 제가 개인으로 그 마마한테 연락해가지고 제 버튜버 만들어주세요. 그럼 만들어줬겠습니까? 너 누군데 이랬지. 음. 심지어 제가 알기로 이제 제 마마가 제가 마지막 버추얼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네. 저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의 버추얼을 만들지 않는다고.
예, 그래서 제가 막내딸. 아니, 펜을 꺾으신 게 아니라 버튜버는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는 거지. 그게 또 이게 그 유명한 일러스트 작가분들도 버튜버를 많이 만드시지 않는 게 이게 그 약간 작가님이 버튜버를 한 명 만들면 얘랑 계속 함께 가야 돼. 야, 계속 얘를 케어해줘야 된단 말이야, 나를. 그래서 그게 뭐 쉬운 일이 아니에요, 사실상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내가 뭐 신의상을 내고 싶어. 그러면은 작가님한테 저 신의상 내고 싶은데 이거 그려주세요. 이러면은 작가님은 내가 딸이니까 일이 많아도 그거를 밀어 넣어줘야 되는. 제 마마 딸이 많냐고요? 제가 알기로 많진 않은 걸로 아는데 그래도 유명하시니까 뭐 일도 많으시니까. 물론 뭐 그 작가님한테만 일을 맡겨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후 관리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. 사후는 근데 죽어서 하는 관리 아닌가요? 씨발, 저 아직 살아있는데? 아, 일사야? 아, 존나 멍청하네. 화난다 진짜. 뭐 오늘 하나 알았으면 됐잖아요. 무튼간에 아이 그래, 기업에서 나를 케어해준다 뭐 이런 장단점이 있어. 뭐 유명한 작가님들한테 그걸 하기가 쉽다. 뭐 거시기하기 쉽다. 그 진짜 엄청나게 많은 장점이 있거든. 광고도 잘 물어와주고 또 이제 막 또 우리 회사는 특히나 회사에서 돌리는 컨텐츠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여하기 쉽고 뭐 솔직히 말하면 이제 회사 안에서 회사 사람들은 다 만나고 한단 말이야. 회사에 있는 버튜버들은 다 솔직히 버튜버들 얼굴 까고 만나는 거 쉽지 않거든. 근데 우리 회사 사람들은 전부 다 그냥 그 미추 쪽이 완전 개 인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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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인싸여가지고 뭐 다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만나고 잘 지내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친구도 생김. 이것도 존나 최대 장점임. 친구가 생김. 근데 버튜버랑 막 이렇게 주기적으로 만나는 친구가 생긴다? 이거 엄청나게 장점이거든. 진짜 생각보다 큰 장점임. 막 공감대 형성도 되고. 무튼간에 뭐 이만저만 막 인맥도 생기고 뭐 이만저만 진짜 장점이 많은데 단점도 확실하죠. 수익 분배를 합니다. 그게 다예요, 단점은.
네. 근데 이제 그게 나머지 장점을 솔직히 말하면 나머지 장점을 다 감싸 안을 정도의 큰 단점이냐? 네. <laughs> 큰 단점입니다. 근데 이제 본인이 만약에 블루점프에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명확하지 않고 그냥 블루점프 블루점프 뭐 잘 되던데요? 뭐 이렇게 와서 이제 달랑 왔으면 그게 완전히 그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클 수 있지. 근데 이제 만약에 블루점프 와서 하고 싶은 것도 명확하고 뭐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뭐 이렇게 되면은 장점이 훨씬 크겠죠? 뭐 그런 느낌이랄까? 그래서 뭔가 이게 그 나중에 팀 내에서 분열도 안 날라면 이게 명확한 사람이 좋은 게, 그래서 아마 그 월향님도 이걸 다 생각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. 내 생각도 그래. 무조건 무조건 월향님도 이걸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없다. 여기서 만약에 이제 뭐 블루점프 와서 뭐 하실 거예요? 이러는데 저는 이래버리면 이제 좀 쉽지 않은 생활이 될지도. 예. 사실 뭐 노래로 할 수 있는 거 콘서트밖에 없는데 콘서트 뭐 1년에 한 번 할까 말까거든요. 저는 이제 아니 그러면은 콘서트 말고 개인 방송은 뭐 할 건데요? 심지어 콘서트는 이기생들은 관심 없음. <laughs> 그니까 나는 뭐 푸파 이런 것만 관심 있다고. 그리고 이제 약간 쉽지 않겠지만 본인을 <laughs> 내려놓는. 근데 이게 진짜 쉽지 않아. 나를 버려. 근데 이게 진짜 쉽지 않음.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쉽지 않아. 쉬운 것 같아도 쉽지 않음. 근데 나를 버려야 돼. 나를 안 버리면 사람이 뭘 해도 좀 억지로 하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. 금자님 조금만 주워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근데 이것만 있어도 진짜 완전 한 80점은 먹을걸? 왜냐면 뭐 본인만의 매력 이런 거는 지금 듣는다고 뭐 갈고 닦는 거지 그런 거는. 매력은 뭐 만들어가는 거니까. 뭐 이것만 돼도 방향성이 정해지기 때문에 네, 추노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랑 이거임. 진짜 존나게 진짜 귀여워서 막 미칠 것 같은 오빵이들이 한 번 보면 절대 절대 못 빠져나와 진짜로. 진짜 존나게 귀여워. 진짜 미칠 것 같아 막. 와 진짜 와 얘는 왜 이렇게 귀엽지 진짜. 와 돌아버리겠네 진짜로. 이거 아니면 네 이거 아니면은 뭐 감흥 없지 않을까. 여자는 보통 다 귀엽습니다. 옆집 박복자 할머니도 귀엽고.